조의 이에 이것도 이제 이번에 신설된 건데, 그 공기질의 유지 관리 특례. 그래서 하도 먼지가 많으니까 학교 안에 이 공기질을 유지하기 위해서 뭔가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일 번 학교장은 공기질의 위생 점검을 상 하반기에 각각 일 회, 일 회 이상 실시한다. 아, 일 회 이상, 상반기 한 번, 하반기 한 번. 그래서 일 회 이상 실시한대요. 자, 이 번입니다. 학교장은 교사 안에서의 공기질을 측정하는 장비에 대해서 자, 매년 일 회 이상 정기적으로 그 점검을 실시해야 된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그 학교 교사 안에 공기질을 측정하는 장비도 이제 들여놓을 건가 봐요. 그래서 그것도 정기적으로 검진을 해야 된다. 검사를, 점검을 해야 된다라고 돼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사 조의 삼. 자, 학교는 학교의 장, 학교의 장, 고등교육법의 이 조에 따른 학교는 제외된대. 그럼 고등교육법은 대학교거든요. 그러니까 대학교를 제외한 나머지 학교의 장은 교사 안에서 공기 질관리를 위해서 교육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각 교실의 공기를 정화하는 설비 및 미세먼지를 측정하는 기기를 설치하여야 한다. 와, 그 각 반에 하나씩 다 두는가 봐. 미세먼지 측정하는 기기, 또 공기를 정화하는 설비 다 줄 건가 봐요. 하여튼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칠 조의 삼은 아까 읽었던 기억나시지? 어, 나이스에 올리는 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팔 조, 어, 거기 이 번은, 아, 거기, 어, 칠 조의 삼에 동그라미 삼 번. 이건 아까도 한 거긴 하는데, 학교장은 소속 학교의 학생이 전출하거나 고등학교까지 상급학교에 진학할 때는 그 학교장에게 다른 자료를, 그거에 따른 자료를 넘겨줘야 된다. 결국 건강기록부를 이 아이가 다른 학교로 전학 갔어. 그럼 이제 그쪽 교장 선생님한테 넘겨주라는 겁니다. 하여튼 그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면 등교 중지, 학교장은 건강검사의 결과나 의사의 진단 결과 감염병에 감염되었거나 된 것으로 의심되거나 감염될 우려가 있는 학생 교직원에 대해서 등교를 중지시킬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조의 사는, 삼은 감염병 예방대책 마련인데요. 요게 요번에 코로나 때문에 혹시 나올까봐 좀 이거 갖고 와봤거든요. 자, 교육부 장관은 감염병으로부터 학생과 교직원을 보호하기 위해서 다음 각호의 사항이 포함된 대책을 마련하여야 된다. 자, 이 경우 행안부 장관 및 보건복지부 장관과 협의해야 된다라고 돼 있고, 이런 대책을 세우네요. 자, 일 번 봤더니 감염병의 예방관리도 후속 조치에 관한 사항. 음, 감염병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를 미리 계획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감염병 대응 관련 매뉴얼에 관한 사항, 그리고 감염병과 관련된 학교의 보건 위생에 관한 사항, 그리고 그 밖에 대통령으로 정하는 사항이 어디 있냐면 뒤에 가시면 있을 거예요. 뒤에 가시면 그 반가로 팔 번이 있을 거예요. 반가로 팔 번의 시행령 이십이 조 이 요겁니다. 대통령으로 정하는 사항. 일 번 감염병 예방관리에 필요한 교육. 아, 교육하겠네. 그리고 감염병 대응 능력 강화를 위한 가상연습 등 실제 상황 대비 훈련에 관한 사항.
네, 감염병 방역에 필요한 물품의 비축 및 시설의 구비에 관한 사항. 그러면 방역에 필요한 물품의 비축이니까 뭐 소독약, 소독할 수 있는 도구 이런 것들을 비축해야 되는 건가 봐. 하여튼 그거에 대해서 뭔가 대책을 마련하고 있나 봐요. 사 번에 보시면 그 밖에 감염병 예방 관리를 위해서 교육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항도 이걸 다 마련해야 되는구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입니다. 다시 오셔서 동그라미 이 번. 자, 교육부 장관은 이렇게 감염병 대책 마련을 할 때는 요 사실을 시도, 시도지사, 그죠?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도지사, 특별자치도지사, 교육감, 학교에 알려야 된다. 아, 교육부 장관이 기본계획을 짜고 이걸 밑으로 내린다는 거죠. 그러면 동그라미 삼 번. 그러면 교육감은 교육부 장관의 예, 감염병 예방 대책을 토대로 지역 실정에 맞는 세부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계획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교육부 장관과 보건복지부 장관은 학교에서 감염병 예방을, 어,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긴밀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감염병 발생 현황에 관한 정보 등 대통령으로 정하는 정보를 공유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대통령으로 정하는 게 뭔데? 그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아까 했었던 반가로 팔 번 밑에 이 번이 있을 거예요. 요겁니다. 이런 거를 공유, 같이 이제 공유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보시면, 어, 근데 여기서는 아직 법이 사군 감염병으로 돼 있어서 이게 급으로 바뀐 지 좀 됐는데 아직까지 이거 있어서 좀 이제 나중에 이제 바뀌긴 하겠지. 근데 아직 그 밑에 걸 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보건복지부 장관하고 공유를 하는 정보입니다. 뭐냐면 감염병명, 그 다음에 감염병의 발생 현황, 유입 경로, 그다음에 세 번째 감염병 환자 등의 발병일, 진단일, 이동 경로, 그다음에 이동 수단, 접촉자 현황. 결국 학생 중에서 만약에 지금처럼 코로나가 발생이 됐어. 그러면 이 친구가 어디를 갔고 어디를 누구랑 만났고 이런 거를 전부 보건복지부 장관과 공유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